같아요. 오, 전설 떴다. 우와, 이거 멋있어. <coughs> 이거 멋있는데? 오, 오. 이번 판 너무 어쩔 수 없네. 상대방 겐지도 잘하고. 근데 처음에 내가 리퍼 했을 때 좀 비벼볼만 했는데. 야, 오, 또 전설! 뭐지? 롤큐 멤버 중에 라인 잘하는 거는 닥터준이 잘하죠. 그 다음 저요. 자, 이제는 뽑으면 안 될 것 같아. 다음 거는 뽑지 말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도우가 하고 싶. 위도우 하면 존나 팰 거예요?
존나 패야 될 것 같은데? 평점이 1.88인데?
오케이. 아, 뭐야.
너희 곁을 걷는다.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아, 반가워요.
구경만 할게요, 그럼.
황금무기 저 캐릭터가, 황금무기 있는 거 리퍼, 제냐타, 그 다음에 맥크리, 라인하르트, 솔저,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
솜브라. 이렇게 6개. 아, 어쩜 이렇게 귀엽지?
얘 왜 안 나오나?
공격 시작까지 30초.
히트맨님. <laughs> 저 리퍼는 우리 멤버 중에 내가 제일 잘한다 해도 무방할걸요? 저는 3900이에요, 원래. 리퍼로
이제부터 죽여볼까?
3900.
겐지.
오케이, 가자! 가자!
아, 놀래라, 씨. <laughs>
<laughs>
놀래라, 와.
왜?
정크랫 있어요.
네.
저 호그 할게요. 아, 잘해야 할걸.
오케이, 덫이랑 다 파괴.
오케이, go go go.
저 왼쪽 방 가지 마요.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거기.
오케이. 메카 끌어줄게.
그래?
메카 펑, 메카 펑.
윈스턴 좀 봐줘요, 형들. 윈스턴 좀 제발 좀. 아, 메르시 힐 좀 줘야지.
그냥 다
우리 제타 잘리기 직전.
펑 하나네.
윈스턴 좀 봐줘야 돼요, 형들.
솔저 컷, 솔저 컷.
윈스턴 아무도 안 봐줘요.
맥크리, 메르시 컷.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리퍼.
윈스턴 리퍼가 봐줘.
다른.
다 잘라, 다 잘라, 다 잘라, 가자. 아, 뭐야, 나 혼자야? 세 명
잘림.
당연하지.
잘랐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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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까비, 까비.
솔저, 메르시, 디바 잘랐거든요?
그러니까, 딜라인 좀 봐요. 너무 앞으로만 돌진하지 말고.
지금 봐야 돼. 지금 가도 돼. 지금 가도 돼.
지금 가도 돼요.
바로 갈게요.
바로 들어가자.
오케이.
이거 근데
쟤네 메르시 원힐이니까 쟤만 잡으면 돼요.
겐지
원,
오케이, 가자.
좀만 더 때리면 공찰 것 같아.
메르시 없어요. 죽었어, 아까. 맞나?
금방 오지 또. 오지. 또 천사가 있는데.
솔저 왼쪽으로 떨어졌다. 다시 오른쪽 갔어요.
엘라 리퍼야.
벌써? 윈스턴 뒤로 돈다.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메르시, 리퍼 형 메르시 앞에.
엘라 리퍼. 못 자르냐?
송하나, 메카 컷, 메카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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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봐줘, 윈스턴 봐줘, 윈스턴 봐줘. 부탁이야. 윈스턴 좀 봐줘, 형들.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제발.
다 컷, 다 컷. 뒤에 젠야타. 아, 뒤에 정크랫.
한 칸이라도 먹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구야, 이거?
우리 리퍼 어그로 다 끌고 있어요.
나 더 밟았어.
리퍼 아직도 안 죽었어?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우, 잘하는데.
겐지 컷, 겐지 컷.
와,
끌었어, 끌었어, 정크랫 끌었어.
심지어 겐지까지 잘랐어.
나이스.
진짜 하면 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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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에 거,
진짜 윈스턴만 봐면 되거든? 이번엔 별거 아니야.
나이스.
디바 소리, 디바 소리.
궁도 있어요.
네,
야, B 들어가자마자 궁 킬게, 메르시.
나도 있어요, 궁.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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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키겠어요.
약간 너무 빨랐는데.
쟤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오케이, 가자.
빨리 와, 메르시 잘랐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저 궁 못 쓰는 동안 빨리 와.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이거 목표 잘라요, 목표.
목표 컷.
아, 이 새끼, 파이어, 진짜. 와.
이것도 너프의 도시.
보여 들어와, 보여 들어와.
너프, 너프. 튕겨내기 빠지고 겐지.
네, 못 들어오게. 뭐, 리퍼 잘하네.
겐지 컷, 겐지 컷. 메르시 딸피.
송하나. 바스, 바스, 오른쪽 바스. 아, 바스 뭐야. 나 못 살려?
일단 메르시,
아, 금방 가, 금방 가. 퀵으로 가면, 야,
아하.
못 살리네.
와우. 낀다.
까비. 와, 이거 한 칸도 못 먹었네, 이걸.
좀 심각하다. 미안해, 형들.
아니, 아니.
트레 나왔어.
바스 그대로 있어, 아직.
메르시는 죽고.
아직 한 타이밍 더 기다리자.
아, 집중, 집중. 왼쪽 트랙, 오른쪽 트랙, 오른쪽 트랙.
헐,
트랙 끌었다. 트랙 컷.
트랙 컷.
가자, 가자. 나 좋았죠. 구슬 좀, 구슬. 이거 바스 어디 짱 박혀 있거든요.
바스 짱 박혀 있어.
조심해요.
메르시 컷!
맞아요.
바스 짱 박힌 거 조심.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들어가.
아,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바스 끌었고, 바스 끌었고, 바스 컷, 바스 컷.
댓글 일로와.
오른쪽 방에 정크랫 있어요.
윈스턴 살려볼게, 웬만하면은.
디바 터짐.
나 이거 케어 안 되나?
살려줘.
정크랫 끌었는데, 아.
오, 야. 형들 이거 파르시 안 돼?
바스 그대로, 아직.
메르시 꺼서 제가 못 잡아요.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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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잘 잡았다.
아, 우리 메르시 좀 진짜, 이렇게 좀, 숨어가지고,
아, 미안하다, 형들. 벌써 메르시 다 작업 들어가네. 심각한데.
<laughs>
아이씨.
시동 걸고 하는 거?
좀 많이 죽긴 했어.
너네들이 못 지킨 게 많아, 근데.
그건 인정.
윈스턴 계속 보라고 했는데 한 번도 안 봤어.
왼쪽 꼭 가볼게, 왼쪽 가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오른쪽에 바스티온.
망령아, 리퍼 망령아 빠지고.
오케이.
오른쪽 바스 궁.
바스. 잘라줘? 바스 잘라줘?
바스 딸피 컷.
나이스. 들어갈게.
가자, 가자.
그래 조심.
어우.
윈스턴 피할게.
리퍼 존나 아파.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리퍼 궁 조심. 나이스 망령아.
트랙 개피.
리퍼 필!
리퍼 컷.
너퍼 조심, 너퍼 조심. 바스 조심, 바스 조심. 하나 살릴게.
아, 이거, 왼쪽 방에 이거 정크랫 좀 봐줘요.
아, 바스.
바스 나왔다.
바스 끌었어, 바스 끌었어, 바스 끌었어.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오케이.
트레 봐줘! 트레 컷.
오케이, 오케이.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나 리퍼 온다. 아, 따.
메카 터트려줄게, 메카 터트려줄게. 메카 터트렸어.
리퍼 컷.
오케이.
하나 제가 잡을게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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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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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좀 실망할 뻔했어, 지금. 벌써 작업 들어가가지고.
아.
좀 이따 하면.
다 죽여!
와, 하이 텐션이시네.
오케이.
리퍼 어때요?
아, 리퍼 괜찮은데.
까리해요. 근데 제가 열심히 하는데도 계속 져가지고 승률을 죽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뭐 하면 베스트예요?
메르시
지금요?
뭐.
디바? 디바랑 그러면 이제 힐러 아나 좋죠.
오, 형, 리퍼 형 승률 33%네.
예, 근데 전 시즌들 보면 다 60% 이상인데.
우리. 아니, 3, 3, 3 좋아해. 내가 3, 3 한 거 좋아해.
아, 오케이. 아, 저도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라자? 라자 해도
3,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해. 완전수.
라자도 좋죠.
야, 또 자리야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위도, 제가 맛 위도우 자신 있는데. 안 할게요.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내가 따드림.
아니, 라인 뒤에 있으면 되잖아. 위도우 나오면. 라인 저 낚시 안 하고, 저거.
적의 공격까지
여기. 안 할 거야?
네, 뭘 해요?
그 라인 낚시.
아, 리퍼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저 그런 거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레전드 영상 하나 찍어 가야지. 지난주에도 레전드 하나 찍고 갔거든요. 저쪽에 겐지 하나 보여요.
아나가 메르시 수호천사각 잘 만들어주면 돼요, 뒤에서. 저 팀 분열 났다고?
아씨. 이걸 떨어뜨리네.
정크랫, 정크랫. 솜브라, 솜브라.
정크랫.
오케이, 정크랫 있고. 한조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위도우 컷.
나이스.
오른쪽 방 들어왔다, 정크랫.
덩크 들어왔어요, 오른쪽 방.
메이, 메이. 메이 뭐야, 이거.
야, 나, 놀래라.
정크랫 컷.
나이스, 리퍼. 이게 꽁승을 해버리네. 거점 누구 들어왔는데, 솜브란가?
거점이야, 거점 누구야?
솜브라 아니야?
아니, 다 가지 말고, 다 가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끌, 솜브라네.
솜브라 오른쪽.
오케이.
솜브라 위상 탔어요.
어디 갔어?
곧 올게래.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니, 이거 방벽이 안 차는데?
와우. 메시지.
위도우 컷.
오른쪽 둔피.
오른쪽 둔피, 둔피, 둔피. 둔피, 둔피 개꿀잠.
아, 깨워버렸다.
아이고.
미안.
둠피 컷.
운명하신
몰라.
오른쪽 한쪽, 오른쪽 한쪽.
메이 컷.
확인. 저 맨몸 살리러 가고 싶은데 안 된다, 저게. 너무 멀다.
한쪽 위로 올라갔다. 떨어졌다.
맥크리랑 솜브라 2층이래. 맥크리랑 솜브라 2층이래, 형들. 맞네, 2층 맞네.
위도우 컷.
Apagando las luces.
저 해킹 당함.
해킹하면 뭐함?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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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2층. 아.
잘라.
나이스. 야, 영탐정 천하인데, 그냥.
아, 이걸 재우고? 아, 네, 나 케어줘. 아니, 나 게이지 0 실화야. 이거 채울 게 없는데, 게이지.
와, 죽었다.
와우. 부활하러 갈게. 메르시 케어 좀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잘 주는 방벽 있어. 빨리빨리. 아이.
위도우 있어요, 2층에.
오케이. 누가 저렇게 씨. Thank you.
위도 궁쓴.
오케이.
리퍼 망령화 빠지고.
와. 나 그냥 궁 쓴다.
위에 2층에 머리, 지붕 위에 사운드 나는데?
다리 점프.
사다리에? 아, 죽었네.
그래요. 오우.
야리게 깨.
나 궁 있어요. 여기서 궁 쓸게요.
오케이.
있다가. 들켰지?
성대모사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
용샤워 해봐.
라인 케어 중.
둠피 컷.
오케이.
나 케어 좀.
오케이. Thank you. 야, 로도그 왔다.
로도그, 로도그.
로도그. 살려. 아, 못 살렸나? 아이고. 늦었다. 쏘리, 쏘리. 부활 빠졌다, 거기.
로도그 컷.
아나 1달러인데?
기다려, 기다려.
맥크리 컷.
리퍼, 위도 좀 봐줄래?
끝났다, 끝났다.
어, 씨발 아무도 안 죽는다.
수고요.
네.
안녕하세요. 히트맨이라고 합니다.
리퍼 장.
반갑습니다. 네네.
최고의 플레이.
아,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게 나왔어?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뚫었는데 여기서 못 들어갔네. 감사합니다.
Let the battle begin.